오늘은 컵라면 먹을래.
아, 근데 좀 우리 강해진 것 같아. 응.
응?
우리 좀 강해진 것 같아.
우리 저번에 너 없을 때 <laughs> 삼식이랑 할 때, 그러니까 삼식이가 잘하거든?
에?
근데 삼식이는 그 너처럼 모든 걸 다 해주는 타입은 아니야.
얘들아
그러니까
<laughs>
안녕.
당연히 모두가 할 수 있는 건 각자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더라고.
몸이 가벼워진 내가 왔어.
응. 그러니까 자기 할 일은 진짜 잘해.
근데 우리가 그게 안 되잖아. <laughs> 어.
어?
자기 할 일은 진짜 잘하는데 남 할 일을 잘 몰라.
어, 남 할 일은 못 해줘.
어, 근데 뚜띠는 남 할 일도 알잖아.
<laughs> 맞아. 뚜띠는 남 할 일까지 해주잖아.
나도 맨 처음에 그렇게 했어.
<laughs>
<laughs> 나도 나도 이 정도는 하겠지 하고 나도 냅뒀어 당연히. 어.
아, 근데 이제 뚜띠는 이제 애들은 남의 할 일을 할 줄 모르는구나. <laughs> 그래서 나중에 삼식이도 배워서 본인이 카운터 다 치고 못하면은 자책하더라. 이거 내가 해줬어야 됐는데 미안해.
<laughs> 아, 아, 그때 얘기하고 있었어.
<laughs> 이러면서 이것도 내가 쳤어야 됐는데 하면서 약간 그러던데. <laughs>
지금 참! 아, 미안해.
아쉬운데 한 번 더 한다 이거? 한 번 더 한다? 못 찾지!
어?
아, 나 죽었어!
나도 죽었네.
어? 뭐야 다 죽었어. 어디 갔어 얘들아? 얘들아!
미안, 고수 두 명이 죽었네. <laughs>
얘들아 어디 갔어?
그러니까 이게 뚜띠를 너무 믿지 마 얘들아. 얘 오늘 얘 오늘 상태 안 좋다.
뭐야 얘는.
믿지 않을 거면 카운터를 쳐 그러면.
<laughs> 내가 좀 <laughs> 신경 쓸게.
<laughs> 뚜띠 통나무에 깔렸대. <laughs> 님들 무시하지 마세요. 뚜띠 이 정도로 깔릴 사람 아닙니다. <laughs>
저기 춘향님.
<laughs>
내 차도 각성 물약 안 먹었어.
각성물약 먹어 제발. 각성물약 먹고 와.
아 제발.
아, 아들 먹었어.
각성물약 먹고 와 먹고 와.
미안해.
아!
아.
어!
잠깐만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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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<laughs>
오십삼 초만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재밌다 재밌어. <laughs>
그래도 리튼 할까봐 이번 말해줬다. <laughs>
아 이거까지 챙겨줘야 돼? <laughs> 진짜 손 많이 가네. 각성 물량 콜까지 해줘야 되네.
블레이드 각성 물약 안 먹고 그냥 각성기로 채우면 안 되나?
그래도 돼.
그래도 되는데 너가 방금 전에 각성 물약 안 먹어서 리튼 했잖아. <laughs>
그니까.
<laughs>
아니 그래서 말해준 거잖아.
이춘향 시끄럽고 너 통나무에서 내려오기나 해.
<laughs>
미안한데 레트야 너는 뭐 <laughs> 아래 있냐?
<laughs> 나만 나만 탈 거야. <laughs> 좁아 자리.
아 좁다고?
나만 탈 거야 이러니.
욕심쟁이야 코레트. 욕심 지린다.
레트 몇 초 남았어? 한 십 초 남았어?
<laughs>
뭐래? 이 초 남았어.
오케이.
<laughs>
막았어.
건방져졌잖아. 네가 아까 전에 추켜 세워져가지고.
왜 그랬어?
뚜띠야, 우리 둘이 하자.
아, 또 저래.
아우 또 저래. 아이씨.
나 혼자서 하고 있는데 뭘 같이 하자는 거야?
그니까.
<laughs> 나, 나, 나도 시켜줘.
영민이
뭘 시켜줘
<laughs>
뭘 시켜줘?
씨.
명예소방관.
금잔디 명예소방 갔냐고.
뭐 명, 명, 명예소방관? 시켜줘?
나도 시켜줘.
<laughs>
<laughs>